다은하나입니다. 이거 지금 손이 너무 더러운데?
어떡해. 나 어떡해.
오늘 제가 진짜 오랜만에 찍는 영상이고 좀 시끄러울 수 있어요. 네.
어,
제가 이 수제 아이클레이를 만들었어요. 시끄러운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제가 목소리가 하도 작아서 이번엔 좀 크게 하려고요.
어. 엄마 학산학원 가방 안 들어가도 되지?
대박이에요. 이거는 수제 아이클레이인데 천점으로 만들었어요.
나 휴대폰만 들고 가?
천점으로 만들었고 좀 잘 안 늘어나면 잘 늘어나요.
그러나 엄마 내 문자 봤어?
아이클레이죠. 왠지. 아무튼 이 아이클레이로 만들었어요.
음, 갈 때 머리 묶고 가. 안 그러면 내가 묶고 가.
천점으로 만든 거고요.
아, 머리 풀고 가. 안 그러면 내가 묶고 가.
아, 근데 이게 너무 많이 만지면 저 이렇게 하게 되고 잘 안 좋거든요.
못 묶을걸?
네. 저번에 한 생물에, 아니 뭐래, 생물이 아니 그 키네틱 좀 톱보송 진도 보고 잘 모르겠다고 했잖아요.
어,
그리고 책상 소개도 했잖아요.
어떡하나.
그거는
어떡하나.
좀 시간 기다리셔야 될 거예요.
잔머리 어떡해?
일주일 정도만 할 거고요. 일단은 아이클레이 이게 방법을 어떻게 보면은 서클통에다가 일단 물을 넣어요.
어떡해?
물을 넣고 그다음에 천점을 만들어주신 만큼 딱 넣어요.
아니, 이렇게 엄마가 원래 머리 안 들 학교에서 학교 갈 때 먼저 처음에
그다음에 이걸 다 녹여요. 다 녹이면은 물같이 되잖아요.
어, 너, 길다랗게 묶잖아, 그렇게? 어,
이렇게 다 됐으면은 소다를 넣어요.
어.
섞어요. 근데 저는 물을 좀 많이 넣어서 여기 지금 물이 좀 있는 건데 물을 안 넣어야 됩니다. 물이 묻는다면 물 넣은 상태로 이렇게 소다로 하면은 약간 클레이 같은 게 되거든요. 그 클레이에다가 이제 그 클레이만 준비해 주십시오. 이 클레이만 해주시고 뭘 해? 아니 그 클레이 계속 쪼물딱쪼물딱 거려주세요. 물도 빠지고 그럴 때까지. 오늘 이런 아이클레이, 수제 아이클레이가 될 수 있습니다. 수제 아이클레이 만드는 방법 잘 모르겠는데, 네, 아무튼 여기까지 다은하나의 수제 아이클레이 만든 방법이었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가세요. 바이바이.